구스타프 클림트의 유디트 II 살로메는 1909년에 완성된 작품으로 성경의 유디트 이야기를 다룹니다. 유디트는 아시리아 장군 홀로페르네스를 유혹한 뒤 그의 목을 베어 민족을 구한 여인입니다. 이 작품은 클림트의 황금기 이후에 제작되었으며 화려한 장식과 강렬한 색채가 특징입니다. 유디트는 강렬한 표정과 관능적인 자세로 묘사되어 그녀의 결단력과 복잡한 심리를 표현합니다. 배경과 인물의 옷, 주위의 금박 효과 등이 화려하게 표현되어 있으며 어두운 색조와 대조되는 금빛 요소들이 긴장감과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유디트가 홀로페르네스를 처형한 후 그의 머리를 들고 있는 장면을 묘사하여 복수와 구원의 이중성을 상징하고 여성의 힘과 결정력을 강조합니다. 클림트는 오스트리아 빈에서 활동한 대표적인 상징주의 화가로 그의 작품은 아르누보 양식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클림트의 작품들은 화려한 장식과 상징주의적 요소를 통해 인간의 내면과 본능을 탐구하며 유디트 II도 이런 특성을 잘 보여줍니다. 이 작품은 유럽 예술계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으며 지금도 클림트의 대표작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